자, 보령도시재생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이게 사업 위주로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보령이 천안 다음으로 도시재생 사업을 가장 많이 선정받은 지자체라고 했잖아요. 용미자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그래서 그런데 또 다양하게도 받았어요. 우리 동네 살리기형, 또 중심시가지형, 일반근린형, 인정사업, 예비사업, 그리고 또 이번에 받은 것도 우리 동네 살리기형. 좀 아쉬운 게 주거지 지원형이 저희가 못 받았어요. 삼수째 관촌마을이 됐는데 그때는 정부 방향이 바뀌어서 이런 주거지 지원형, 중심시가지형 이런 사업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주거지 지원형은 준비하다가 이제 포기를 했고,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이제 사업하고 있는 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적어도 도시재생대학을 수료하신 여러분은 보령에서 도시재생사업 어떤 것이 진행되고 있다 정도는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에는 안 나와보지만. 도시재생사업 추진 현황입니다. 이렇게 색깔로 별로 보면 여러분이 앉아있는 곳이 아마 여기 어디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가 중심시가지형, 여기가 일반 근린형하고 균형발전 사업한 쇠끼포구 이쪽 구시라고 하는 그쪽이고, 대천천 건너서 여기가 샛들마을 사업, 바로 연접해서 궁촌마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 문학과 함께 살아나는 관촌마을 예비사업도 했고 본사업도 지금 하고 있고요. 중심시가지형 잘 아시다시피 중심시가지형 사업만 250억 사업에 여기 앞에 있는 복합 업무타운도 연계사업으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공공청사들이 밖에 있는 것들을 이게 외곽에 있는 걸 중심지로 가지고 오면은 사업을 지원해주는 중앙부처 사업이 있어요. 그래서 보건소를 여기로 저희가 이제 지원받아서 가져오는 거고, 그리고 일동사무소하고 그 예총에서 쓴다고 하는 그 뭐 아트센터 뭐 그런 곳들이 들어섭니다. 그래서 여기 망루가 있어서 망루 옆에가 보건소예요. 누가 물어보거든 아는 척 좀 하세요. 망루 옆에가 보건소인데 3층입니다. 이 망루가 재작년에 충청남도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어울림센터 이렇게 조성했고, 1층은 아이놀이터, 근대사진관, 무인카페, 공유주방 있고, 2층은 아트플랫폼, 그다음에 전시관 이렇게 있고요. 3층은 농촌활성화지원센터하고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이렇게 이제 사무 업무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1, 2층은 지금 현재 아이놀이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제 아이들이 놀고 갔다고 하는데, 마을거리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운영을 못해요. 왜냐하면 인건비가 아무 데나 와도 이게 놀 수 있고요. 토요일은 미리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마을거리 사회적 협동조합 홍보까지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다음 이제 중심시가지형 사업으로는 또 뭐가 있냐면 안전 안심 보행길 조성했고요. 문화 플랫폼 조성해서 요게 지금 아지트죠, 아지트. 명보극장 가다 보면은 요 왼쪽에 있는 건데, 원래는 이제 명보극장하고 연계해서 여기서 연극 영화도 좀 발표하고, 또 연극 영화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또 독립 영화 이런 것도 좀 본인들이 만들면 여기서 발표도 하고, 이런 게스트하우스를 사실은 꿈꿨어요. 근데 우리 이 촌에 참 안 맞는다 막 이래가지고 명보극장에서도 많이 협조를 해줬는데 이게 처음 뜻하고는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균형발전 사업으로 해서 20억이 소프트웨어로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청소년들을 위한 복합 공간으로 바뀌었고요. 뭐 3D 프린터기라든지 여러 가지 저도 안 만져본 이런 것들을 여기서 또 1인 미디어실도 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활용을 잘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원도심 역사문화거리 조성했고요. 원도심 식도락 특화존에서 수제맥주하고 어묵, 그러니까 수제맥주는 펍하고 양조장 두 개를 다 조성했어요. 양조장이 있어야 이거를 인터넷 판매도 가능하고, 예를 들어서 저 남대천 카페 보에다가 우리가 맥주를 좀 공급해주고 싶다, 이런 게 가능합니다. 근데 양조장이 없으면 이게 불가능해서 저희가 양조장을 조성하고 그 다음에 그걸 직접 판매하는 펍을 만들고 그 옆에는 어묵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상생협력상가 및 청년창업지원센터가 국민은행 뒤쪽에 있습니다. 국민은행 후문 쪽에 있는데 1, 2층은 상생협력상가, 2층에는 굴향기, 1층은 요기요때인가? 예, 뭐 여기도 음식을 잘하더라고요. 여기 3층이 다누리 커뮤니티 센터, 여기 4층이 청년창업지원센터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상생협력상가는 말 그대로 서로 같이 협력해서 윈윈하자는 그런 그 취지인데, 주변 여건도 있고 또 이 면적도 있고 해서 주변에 없는 상가를 저희가 이제 그런 위주로 해서 모집을 하긴 했으나 되게 싸진 않아요. 가격은 주변 시세를 조금 반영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임대료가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